어, 확인을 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장이 계세요.
제가 오늘 교수님 슬라이드를 잠시 준비하면서 미리 봤는데
구십 장이 넘는다고.
다음에 한 번 더 나오시겠다는 의지가 강력하세요.
아이고
어,
아, 오늘, 오늘, 오늘 끝냅니다.
시어머니가 새벽
오늘, 오늘, 오늘.
다음, 다음에 한 번 더 나오시.
어, 오늘 가시죠.
시큰이 돌아보는 띠우당이.
저 제이에스 김 교수님 아드님이신가요?
야, 아빠 그만하자. <laughs>
아, 진짜, 진짜, 진짜 아들이구나, 진짜.
네, 아빠, 아빠 열심히 척해.
아빠! 아, 진짜. 아,
네.
아, 귀여워.
아, 너무 좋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하는.
네.
네, 이제 인사해. 원희, 한이, 찬이, 아빠 나왔어.
어, 도련님 안녕하세요.
<laughs>
와. 아, 진짜였습니다.
예.
네, 아까부터 아빠가 진짜 아빠였습니다.
아, 네, 진짜 아버지.
제가 살짝 들었는데 유튜버가 꿈이라고.
에, 애들한테는 카이스트 교수님보다는 유튜버. <laughs> 유튜브에 나오냐 안 나오냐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저 유튜브에 나온 사람.
어,
<laughs> 유튜브에 나온 아빠.
네.
아빠가 유튜브에 나오는데 나라고 못할 소냐. 약간 이, 어, 이런 식으로
그렇죠.
예.
하고 있습니다.
아,
저번에 저희가 준비해 오신 자료를 삼분의 일도 못했죠?
그죠. 예. 그때 스물, 스물 몇 장 했나? 예. 그랬습니다.
스물 몇 장을 했는데 두 시간이 훨씬 넘었었어요.
아, 오늘
지금 책, 책, 책상 잠시 보여주시면 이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이미.
요거,
어, 이미, 아, 수리까지 하셨어요?
이거 수리했어요, 수리했어요. 이거요. 예, 수리해서 왔습니다.
아,
아.
지난번에 잘.
안녕하십니까. 길 읽어주는 남자 차박차박입니다. 오늘은 아벨 타즈만 코스트 트랙 이 일차. 이 길은 총거리 오십일 킬로미터고 어제 이십오 킬로미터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십육 킬로미터를 걸을 건데 현재 시간 일곱 시 반이고 별일이 없으면은 오늘 완주를 할 것 같습니다. 과연 오늘은 또 어떤 일이 펼쳐질지 기대를 하면서 걸어가겠습니다. 어, 물이 엄청 들어왔네. 지금 보니까. 지금 제가 지냈던 바크베이역 여기 있고, 오늘 아침에 여기서 막 체조했었는데 어, 물이 엄청 들어왔어요. 어, 땀나. 고도 백오십 미터 정도 올라왔고 이제 계속 내려막길이네요.
다시 오르막길 시작. 오늘은 오르막 내리막이 조금 반복되네요. 바다 엄청 맑네요. 에메랄드 빛이다. 거의 뭐 고양이야? 고양이 같아. 하고 자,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텐트를 칠 수 있고 여기 보면은 이런 시설도 있습니다. Campsite는 시설이 이렇습니다. 여기 뭐 설거지도 할 수 있고 어, 여기서 뭐 밥 해 먹을 수 있습니다. Hello, good morning.
Where are you going to today?
아, 타카카. 어, maybe.
Maybe.
아, 아와로라.
Yeah.
아, yeah. Now is 어, high tide.
Yeah. Yeah.
아, what, what time can I?
Um,
어, one thirty.
one thirty. Yeah, it'll take you another two hours anyway to get there, an hour and three quarters to get to Aroa. Then you better have a break. Where were you last night?
어, yeah.
Where were you last night?
Ark Bay Hut. Yeah, yeah.
Many people in the hut?
Ah, no, alone.
Alone.
<laughs> Okay.
Oh, you enjoy your day. You've got a good day for it.
Thank you very much.
Yep.
<laughs> 이 길을 관리하시는 분 같고 한 시 반부터 걸을 수 있을 것 같다고 하네요. 아와로라 가서 꽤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정표에 카페 피제리아라고 되어 있는데 그렇다면 한 시 될 때까지 거기서 시간을 보내면 될 것 같은데. 오호? 기대하게 만드는. 과연. 자, 여기 도착했는데 아, 근데 딱 봐도 닫았네. Food 메뉴도 있네. Close today. 여기 보니까 금, 토, 일 이렇게만 연다고 하네요. 이럴 수가. 하, 시원한 콜라를 또 기대했건만. 뭐야, 길이 없는데? 배가 있고 여기로 건너야 되는 것 같은데. 건널 준비는 됐는데 과연 깊이는 어느 정도가 될지. 무릎 조금 아래까지 물이 들어왔습니다. 아따 시원하다. 아, 여기 위쪽은 개인 사유지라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물이 꽤 많이 들어왔는데 물이 끝까지 들어오면 여기까지 들어오긴 하겠다. 그래도 조금 빠져가지고 걸어갈 수는 있네요. 자, 오두막이 저기 보이는데 요렇게 건너가서 다시 이제 산 쪽으로 들어가는데 물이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지금. 이 배로 건너고 싶다. 오늘 조금 많이 늦어질 것 같습니다. 일정이. 현재 시간 열 시 사십오 분 아와로아 헛에 도착했습니다. 이쪽에 화장실도 있고 이렇게 방도 여기 아와로아 헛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난로가 중간에 있고 어제보다 조금 작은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이렇게 건너야 되는데 여기 보니까 low tide 한 시간 반 전에 건너고 두 시간 후까지 걸으라고 되어 있네요. 이 시간을 잘 맞춰야 됩니다. 오늘 물이 완전히 빠져나가는 시간이 세 시라서 아까 만난 아저씨가 말한 그 시간이 맞네요. 한 시 반부터 건널 수 있다. 현재 시간 열 시 오십 분이니까 두 시간 반은 여기서 기다려야 되네요. 한 백 미터에서 백오십 미터 되는 고개를 세 개를 넘어가지고 아침도 안 먹어서 에너지 소비가 조금 있는데 여기서 이제 푹 쉬면서 점심도 먹고 기다리겠습니다. 자, 저에게는 참치가 네 개가 있습니다. 참치 오늘 첫 끼, 저에게는 마지막 끼니 남았습니다. 얘 이름이 웨카네요, 웨카. 여기 못 들어오게 문 닫으라고 하는 것 같은데 밥 먹고 나니까 물이 꽤 많이 빠졌습니다. 아까 여기까지 물이 들어왔었는데 꽤 많이 빠졌어요. 현재 시간 열두 시, 물이 쭉쭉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뭔가 크게 잘못됐습니다. 아, 이거 왜 지금 알았지? 이 아벨 타즈만 트랙이 총 오십일 킬로미터인 줄 알았는데 육십 킬로미터입니다. 인터넷 어디 정보에서 오십일 킬로미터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오십일 킬로미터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부터 이십오 킬로미터를 더 걸어야 됩니다. 이게 평지면은 걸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산길이 꽤 있어가지고 한 일곱 시쯤 도착할 것 같은데, 근데 이제 거기서부터 타카카라는 마을까지 가려면은 히치하이킹을 해야 되는데 그 밤에 히치하이킹이 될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지금 방금 타카카 그 숙소를 예약을 했거든요. 타카카까지 가야 되는데 대충 십일에서 십이 킬로미터만 걸으면 되겠다. 아, 여유 있네 생각했는데 근데 이게 한번 이상해가지고 계산을 해보니까 이십오 킬로미터를 더 걸어야 돼요. 일단은 걱정하지 말고 그냥 빠르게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한 시, 많이 빠졌습니다.
현재 시간 한 시 이십 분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직 물이 완전히 빠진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한번 그냥 가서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완전히 다 빠져나가는 시간이 세 시라서 한 시 반 돼도 이쪽 길은 안 열릴 것 같아요. 이거 돌아가는 게 맞아. 아, 이거 꽤 깊은데? 저쪽으로 돌아가면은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너무 멀어요. 우짤까? 우짜지? 오케이, 가자 가자. 깊다 깊다. 젖는다. 젖자 그냥. 좋았어 좋았어. 영차. 허허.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 많이 왔어. 이거 뭐야? 화장실인가? 아, 화장실이네. 일단은 건너오긴 했다. 이쪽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이제 어떡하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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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냐 이거. 여기서 여기서 씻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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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목표를 향해서 가지야. 영차. 여기 고립되기 전에 빨리 탈출해야 돼서 빠르게 걷고 있습니다. 근데 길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발걸음이 저절로 빠르게 가게 되네요. 가자! 지금 땡볕을 너무 걸었더니 온몸에 땀을 다 흘렸습니다. 자, 여기 토탈 라누이라는 곳까지 왔습니다. 여기는 차도 돌아다니는 차 처음 봤습니다.
아, 망했어.
여기 관리소가 있고, 여기 campsite 있고, 분갈이 오늘 가야겠다. 자, 현재 시간 세 시 팔 분이고 십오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거 어두워져서 도착할 것 같은데. 자, 이제 에너지 충전하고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고도 백 미터짜리 고개를 세 개 넘어야 되고 이백 미터짜리 하나를 넘어야 됩니다. 일곱 시쯤 도착하지 않을까 예상을 하는데 그때면 완전 어두워질 시기입니다. 이박 삼 일로 잡고 왔어야 되는데 일박 이일로 잡고 왔네요. 육 년 전 기록에 제가 일박 이일에 걸어가지고 당연히 일박 이일로 걸으면 되겠다 생각하고 이렇게 계획을 하고 왔는데 그때의 체력은 지금 못 따라가네요. 자, 첫 번째 고개를 향해서 Let's go!
바다가 나왔고 여기 무슨 캠프사이트가 있고 그리고 바로 이렇게 두 번째 고갯길이 시작됩니다. 자, 두 번째 고갯길을 넘어왔고 바다가 또 나왔네요. 그리고 여기 무튼코브 캠프사이트가 나왔습니다.
영차.
여기서 바로 세 번째 고갯길 진행합니다. 세 번째 고갯길은 고도 백삼십오 미터입니다. 첫 번째랑 두 번째는 백 미터였는데 더 높아졌네요. 그리고 네 번째는 이백 미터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 네 시 오십 분이고 좀 한계가 오고 있습니다. 지쳤어요. <laughs> 자, 한계 그
일 킬로미터 앞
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이상을 넘어서 가겠습니다. 영차 Let's go!
아하, 영차.
자, 세 번째 고갯길을 넘어왔고 또다시 바다가 나왔습니다. 자, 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팔 분 마지막 오두막이 나왔습니다. 이제 여기를 지나서 마지막 고갯길을 넘어가면 됩니다. 여기도 지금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것 같은데 여기서 한 십 분만 쉬고 가겠습니다. 아, 진짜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완전 에너지 고갈. 긍정
한남대교까지, 한남아이씨까지 아침 영칠 시부터 공한 시까지.
에너지를 끌어올려서 마지막 고갯길 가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고갯길 출발해 보겠습니다. 힘차게 Let's go! 아, 여기가 아니네. 여기 아니구나. <laughs> 자, 여기입니다. 여기 와이누이 베이로 가야 됩니다. 좋았어. 가자. 자, 이제 올라오는 길은 다 올라왔고 이쪽 방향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삼 킬로미터 남았네요. 삼 킬로미터. 해는 떨어졌고 이제 곧 어둠이 찾아올 것 같습니다. 아, 그 와중에 아름답다. 나랑 놀아줄 거야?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내려가야 돼?
오백 미터 앞 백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띄우다.
자, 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일 분. 내려가면은 일곱 시 조금 넘겠다. 진짜 악을 쓰고 올라왔습니다. 이제부터 뭐야, <laughs> 올라와 있어. <laughs> 이제부터 인터넷이 되기 시작하네요. 숙소 주인분한테 연락해가지고 혹시 택시 불러줄 수 있냐고 물어보겠습니다. 이거 내려가면은 분명히 차가 한 대도 없을 거예요. 여기 뭐 아무것도 없는 그런 데예요. 자, 출발. 오, 예, yes, 와, Y, V, Bay, yes. 아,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Yeah, yes. 오케이. 자, see you soon. 한 이십오 분 정도 걸릴 거니까 주차장에서 기다리라고 하네요. 제가 이제 내려가면은 딱 맞을 것 같아요. 아, 여기 뭐 출구가 보이네요. 여기 바로 앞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아, 여기서 기다리라고 했어요. 아, 아벨 타스만 코스트 트랙 완료. 자, 여기 도착했습니다. 긴 하루였다. 이제 차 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와, 이런 데서 진짜 어떻게 차를 잡았을 거야. 와, 히치하이킹을 이 시간에 말도 안 되지. 구세주가 왔습니다. Good evening.
Good evening. How are you? How are you?
아, good. 아, thank you very much. 아, 아, 벨, 벨기에, 어, Belgium.
Yeah.
어, 벨, 벨기에 출신. 오, 어허.
You got the spa, the sauna, sauna, yeah, and the indoor pool, but it's cold water.
오, 사우나. 예, 예. 여기서 마을 중심까지 조금 먼데 거기까지 데려다 주신다고 하네요. 올 때는 걸어오라고 하고 어, 한 이십 분 정도 걸린대. 아, 예. 오케이.
Enjoy your dinner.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laughs> 늦게까지 하는 바를 추천해 주셨습니다. 여기 분위기가 묘하게 좋네요.
하, 비싸.
맥주. 지금 주방이 close라고 하네요. 그래서 다른 메뉴는 안 되고 potato 뭐 어쩌고저쩌고는 된다고 하는데 요게 나왔습니다. 어, 이거 배 채우기는 좋겠네요. 자, 이렇게 감자랑 맥주랑 해가지고 이십오 달러. 음, 감자에서 치킨 냄새가 나는데 제가 감자 잘 안 먹는데 야, 이거 너무 맛있다. 후라이드 바삭하게 그 맛이 납니다. 여기가 음식점이 일곱 개밖에 없다고 합니다. 완전 작은 마을입니다. 이제 저녁 여덟 시인데 이렇게 시
안성 아이씨.